유튜브 이벤트 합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에 서버 닉네임 적어주시면 아바타 풀세트를 드립니다. 당첨자 확인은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확인하시고 받아가시면 돼요. 오케이, 요거나 한번 해보자. 4재련이거든? 딱 두 개만 6재련 되냐? 아, 근데 이거 안 되면 이것도 약간 멘붕이긴 하겠다, 그치? 아, 이거 현자타임 존나 와. 이거 안 되면 진짜. 재련은 어떻게 확률을 좀 늘려주든가. 두 개만에 6재련 가기. 오! 어? 된다고? 6! 어, 뭐야, 씨! 야, <laughs> 되는데, 씨. 야, 이거 100% 성공권 아니지? 어? 아닌가? 이게 뭐지? 이게 왜 되는 거지? 이게 100% 성공이었나, 이거? 이게 100% 성공 아니지 않아? 아니잖아. 이게 어떻게 두 번 만에 되지? 말이 안 되는데? 와, 개지렸다. 나 오줌 쌀 뻔했어. 야, 나 진짜 강의를 310개 있거든? 오늘 8재련? 7, 8? 두 번 연속으로? 야, 오늘 날인가 보다. 가야 되겠다. 강의 더 캐고 가자고? 300개면은 충분하잖아. 두 번 할 수 있는데. 두 번이면 됐지. 뭘 부족해? 두 번이면 7, 8인데. 7 한 번, 8 한 번인데. 300개 있는데. 7, 8 끝났는데. 됐잖아. 뭘 더 캘 필요가 뭐가 있어? 캐? 더 캐? 이만큼만 캐고 갈까? 피로도만? 너희들 캐자고 하니까 좀만 캐고 가자. 와, 어이없다. 근데 존나 뭔데?
궁궐 밖에 나와 있을 때
이런 날이 처음이야. 와, 근데 진짜 어이가 없는 게 뭔지 알아? 존나 열받는 거 뭔지 알아? 이 청룡대가 감기 캐는 게 얼마나 됐지? 지금 따지면 5년? 6년? 7년? 저 얼마나 된 거냐 이거? 지금 얼마나 된 거야? 야, 아직도 여기서 캐야 된다는 게 씨발 진짜 얼마나 운영자가 일 안 한 거야. 개 같은 새끼들 진짜. 진짜 욕 한 바가지 나온다 진짜. 아니 여기가 진짜 얼마나 된 거야? 엄청 오래됐어 여기 진짜.
A few moments later.
자, 한번 해보자. 아까 4에서 6재련 한 번에 성공했고 요번엔 8재련 성공하면 최고인데? 단 700개로 8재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번에도 다들 안 된다고 생각하겠지만 모르는 거니까. 아까도 두 번 만에 성공했으니까. 아, 되면 대박이야 진짜. 갑니다. 일단 7!
Nope.
아, 역시 힘들구나. 역시, 아, 역시 힘들어. 역시 그렇게 빡세, 빡세. 자, 간다. 7!
와, 잠깐만. 아직 기회는 있어. 아직 8전까지 기회는 있어. 493개 있으니까. 진짜 어렵네. 어림도 없네. 아, 이 새끼 또 있어. 두더지 새끼. 두더지 안 꺼져, 너? 갑니다. 7! 아, 잠깐만. 이러면, 아직도 가능성 있어. 아직도 가능성 있어. 아, 이거 7도 못하겠는데, 잘못하면? 이렇게 힘들었나? 아, 진짜 나 이거 너무 싫은데? 제발. 야, 만약에 이거 두 번 했는데 두 번 다 해서 다 안 된다. 그냥 6재련으로 남는다. 그러면 여기는 모두에게 키스하겠습니다. <laughs> 너는 죽었다. 오늘 키스데이다. 오늘은 <laughs> 혀 내밀고 기다려라. 7! 아니, 이거 7 원래 이렇게 해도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얘들아? 아니, 아까 5, 6 잘 돼가지고 오늘 운 좋을 줄 알았는데. 아, 7은 돼야지. 진짜. 제발. 제발, 한 번만. 7! 와, 씨, 맞아. 한 번 남았다. 이러면 8은 물 건너갔어. 7이라도 할 수 있냐, 없냐야. 이제는 진짜. 8은 이미 물 건너갔고. 하, 나. 제발. 와, 나 진짜 거지. 아, 존나 싫어, 진짜. 아, 재련 바꿔줘! 이씨, 이래가지고 언제 재련해. 아, 진짜 너무 스트레스다, 진짜. 나만 한대, 재련.
응, 안돼, 돌아가.
재련, 이번 던페 때 바뀌겠지? 그치, 이번 던파 페스티벌 때 중국에서도 말 나왔더라고. 재련하는 캐릭 재련 너무 힘들다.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뭐 거기에 대한 대책 마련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답변하는 거 9월 달쯤에 그 저기 그 뭐지? 그거 뭐라고 하지? 간담회? 유저 간담회에서 했더라고, 중국에서. 그래가지고 아마 뭔가 준비하고 있긴 한가 봐. 그거를 좀 기대해야 되겠다. 아, 그리고 그거나 나왔으면 좋겠다. 구재련. <laughs> 그치? 재련 캐릭 데미지 좀 늘려줬으면 좋겠다. 지금 순위표에 든 캐릭들 재련 캐릭 하나도 없잖아. 맞지? 지금 DPS 높은 캐릭들 보면은 다 강화 캐릭이던데? 재련 캐릭도 구재련 하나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맞지? 9재련 나오면 재밌겠다. 좀 더 파밍하는 재미도 있고. 아니면 10재련까지 만들어주든가. 그렇지. 하여튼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하고요.